자, 170번. <clears throat> 자, 나머지 정리 또 나왔어요. 다항식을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와 x 마이너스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같을 때 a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이것도 또 어떻게 표현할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봐봐요. 자, x의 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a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의 값을 나누는 수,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 q1x, 그 다음에 나머지를 원래는 a로 표현을 하는데 여기가 지금 a가 문자가 있으니까 이 a 중복되는 문자 말고 선생님 다른 문자로 m으로 한번 써볼게요. M. 자, 됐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있는 식을 뭐로 나눈다? x-3으로 나눴을 때 이거를 q2x라고 하고 나머지가 얘랑 똑같게 되겠죠. 그러니까 뭐로 갖는다? M으로 갖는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러면, 자, 선생님 앞에서 문제에서도 말했지만, 자, 여기가 0이 되게 하는 x의 값 집어넣는 거예요. 그죠? 왜? 마이너스 1 플러스 1의 값이 0이고 0 곱하기 몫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0 곱하기 여기 q1x의 여기의 값은 모든 수가 0 곱하기 모든 수는 0이 돼버리니까 이게 0이 되고 이게 0이 되는 x의 값을 하면 몫이 없어도 a하고 m을 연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x에다 뭘 집어넣어야 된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야 한다. 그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봐요. 그러면 마이너스 1, 그 다음 플러스 a, 그 다음 플러스 3 플러스 2의 값은 마이너스 1 플러스 1의 값이니까 0, 0 곱하기 몫의 값은 0이 되고 나머지는 m만 남는다. 자, 그럼 이거를 살짝 정리하면 이거는 a 플러스 4의 값은 m을 가져요. 자, 됐죠? 그죠? 자, 그 다음 거. 자, 두 번째. 자, 이게 0이 되는 x의 값을 뭐를 넣는다? 3을 넣는다. 그러면 여기다 3, 3, 3, 3, 3을 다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3 집어넣으면 3의 세제곱이니까 그럼 이거는 3 곱하기 9, 27, 27, 그 다음 플러스 9a 마이너스 9 플러스 2의 값은 여기가 3 마이너스 3의 값이니까 0이죠. 0 곱하기 여기 q2의 x 이 몫의 값은 모든 수는 0이 돼버리니까 이거는 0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거는 뭐만 남는다? M만 남는다. 자, 그러면 이거를 계산해봐요. 그럼 이거는 이거 두 개 계산하면 18이고 이거 두 개 계산하면 20이에요. 그죠? 그럼 9a 플러스 20은 m을 갖는다. 자, 이런 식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과 이 식을 연립 한번 해볼 거예요. A 플러스 4의 값은 m을 갖는다. 자, 그럼 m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 있는 식이 서로 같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9a 플러스 20의 값은 a 플러스 4를 갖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8a의 값은 마이너스 16을 갖죠. 그럼 a는 마이너스 2를 가져요. 그죠? 그럼 a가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2 플러스 4의 값이니까 m의 값은 뭐를 갖는다? 2를 갖는다. 자, 됐나요? 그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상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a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럼 마이너스 2가 되는 a는 몇 번이다? 보기에서 2번이 답이 되겠네요. 2번이 답.